자, 오늘 이 사자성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이 사자성어는 바로 适可而止, 适可而止, 적당한 정도에서 멈추다 라는 뜻이에요. 자, 언제 쓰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술자리에서 그 손님이 특히 중국인 손님이랑 같이 그 연회에서 만날 때는 아, 한국분 술을 많이 마실 수 있다고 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아, 아닙니다. 그 适可而止 아, 适可而止. 예를 들어서 아, 술을 어느 정도 따라 드릴까요? 아, 우리 대답할 때도 아, 适可而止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. 아, 用汉语说就是啊，听说韩国人很能喝酒啊，但是呢，也要适可而止，也要适可而止。啊，给您倒多少酒，술을 어느 정도 따라 드릴까요? 아, 适可而止, 적당하게, 아, 적당하게 适可而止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.